안녕하십니까, 또박입니다. 이번에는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에는 무슨 촬영을 하거나 메모리가 부족하면 메모리를 추가로 구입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메모리를 구입하는 비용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하고 찾아보던 방법 중에 핸드폰을 사면 이 OTG 리더기를 주잖아요. 리더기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런 OTG 리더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입했었는데 이 제품은 USB 3.0을 지원을 안 해서 속도가 좀 느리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좋은 점이 이 리더기 자체 전원 공급이 되거든요. 마이크로 5핀을 통해서. 그래서 장시간 하더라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가 있었는데 이때는 이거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USB 2.0 지원밖에 안 돼서, 그래서 이번에 새로 USB 3.0을 지원해주는 OTG 리더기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원래 3.0이 이게 분당 5메가 정도의 메모리 용량을 이동을 시켜주는데, 요거는 핸드폰 전원을 이용해서 하다 보니 조금 그거보다는 느리고 대략 한 4메가 정도? 그 정도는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거 하나면 이거 하나와, 그리고 이제 보통은 외장하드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5테라짜리 외장하드가 있는데 이거를 이용해서 메모리 추가 구매 없이 OTG 리더기와 그리고 외장하드를 이용해서 메모리에 촬영한 그 데이터를 갖다가 이송하는 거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생각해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리더기를 연결하시고요. 그리고 리더기를 연결하면 전원 공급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USB를 꽂고, 그리고 외장하드를 아무데나 세 군데 다 지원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데나 꽂아서 연결을 하면, 그렇게 하면 이제 선이 짧아서 조금 불편한데, USB를 연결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 USB 저장 공간 2잖아요. 그럼 두 개가 지금 현재 연결되어 있는데, USB 저장 공간 1, 요 1은 요 지금 238기가 마이크로 SD 카드고요. USB 저장 공간 2, 4.55테라, 5테라짜리 외장하드거든요. 그러면 이 촬영한 저장 이 데이터를, 촬영한 데이터를 여기에서 클립, 이건 것 같네요. 1시간 24분짜리 이 4K로 촬영한 영상이거든요. 4K로 촬영한 영상이라 파일 크기가 엄청나게 커요. 지금 이거를 한번 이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복사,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USB 저장 공간 2번을 택하고, 그리고 어디다 할지 새로운 폴더를 만들려면 신규 폴더, 폴더 만들기를 해서 새 폴더를 이름을 대충 쓰고요. 추가를 해서 새 폴더, 폴더 안에 들어가서 여기에 복사를 누르면 복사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USB 3.0 적이라 지금 복사되고 있죠. 용량이 얼마가 되는지 아까 보지를 않았는데, 이렇게 하면 복사가 됩니다. 그러면 이 마이크로 SD 카드에 있는 저장된 데이터가 외장하드로 옮겨지거든요. 그러면 다 옮겨진 다음에 SD 카드에 있는 메모리 데이터를 지우고 다시 촬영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굳이 따로 메모리 카드를 추가를 안 해도 쉽게 그리고 금방금방 되거든요. 지금도 보면 퍼센트가 5%까지 올라갔죠. 이게 USB 3.0이라 빠른 속도로 이제 저장이 옮겨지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이 날 때 아니면 저용량을 갖다가 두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 촬영하고 하나는 데이터를 백업을 받고 또 하나는 촬영을 하고 하나는 백업을 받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유용하게 또 추가로 금액을 투자를 안 해도 간단한 USB OTG 리더기하고 그리고 외장하드는 보통 집에 하나둘씩 갖고 계시잖아요. 거기에 옮기게 되면 데이터를 필요할 때 빠르게 빠르게 쉽고 빠르게 옮길 수 있으니까 상당히 비용적인 면에서 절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근데 이게 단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얘는 추가로 전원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핸드폰에 있는 전원을 끌어다가 쓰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좀 전에 완충이 돼 있던 상태의 핸드폰인데 핸드폰 배터리가 금방금방 닳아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할 때는 따로 이 무선 패드나 이런 데 올려놓고 충전을 해가면서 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만충을 해놓고 대략 한 만충전일 때 1시간 정도까지는 복사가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그 안에 끝나는 작업이면 충전 안 하고도 작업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주의를 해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이용해 보시면 비용 절감해서 진짜 많이 세이브가 될 겁니다. 좋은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영상이 좋았으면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꼭이요. 구독은 평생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